예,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성경의 난해 구절들을 깨달은 책들을 썼습니다. 총 아홉 권을 썼습니다. 아, 그동안 그 구절들을 깨닫지 못해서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 예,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을 깨달아서 세상에 내놓으니까 아, 일반 성도님들은 물론이거니와 목회자들까지도 아, 큰 도움을 받았다고 호평을 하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에, 그런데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아직까지 서점에 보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개인 출판사를 만들어서 어, 이제 이렇게 개인 저에게 주문하는 분들에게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책 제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